살다 보면 가장 가까운 존재인 자식들에게조차 말하기 어려운, 아니, 어쩌면 죽는 순간까지도 비밀로 간직해야 할 이야기들이 생기곤 합니다. 부모로서 우리는 늘 자식에게 최고의 것만 주고 싶고 모든 것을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들죠. 하지만 때로는 침묵이 사랑보다 깊은 가르침이 되고 자식의 인생을 지켜주는 가장 큰 배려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우리는 흔히 부모의 사랑은 무조건적이라고 말하지만 그 사랑 안에는 현명한 침묵의 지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녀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지, 어떤 이야기는 삼켜야 할지 고민했던 적이 있지 않나요? 어쩌면 내가 전하는 말이 자녀에게 득이 될지 해가 될지 알 수 없어 밤잠을 설치기도 했을 겁니다. 오늘 우리는 자녀를 진정으로 위하는 마음으로 죽는 순간까지도 자식에게 말하지 않아야 할 6가지 이야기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 6가지 침묵은 단순히 말을 아끼는 것을 넘어 자녀의 온전한 성장과 행복을 바라는 부모의 깊은 사랑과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정에 평화와 깊은 이해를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을 드리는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녀의 삶에 대한 부모의 욕심과 집착에 대한 침묵입니다. 우리는 자녀를 자신의 소유물로 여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내가 이루지 못한 꿈을 자녀가 대신 이루어 주기를 바라거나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삶의 길을 강요하기도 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특정 직업을 권하거나 특정 학교에 진학하기를 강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자녀가 어린 시절부터 그림 그리는 것을 유난히 좋아하고 남다른 재능을 보이며 예술가의 꿈을 키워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하지만 부모는 불안정한 예술가의 삶 대신 안정적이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직업인 의사나 변호사가 되기를 강력히 권합니다. 심지어는 자녀의 그림 도구를 숨기거나 예술 관련 서적을 보지 못하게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부모는 이것이 자녀의 미래를 위한 현명한 선택이라고 믿지만 이러한 부모의 욕심은 자녀의 자존감을 훼손하고 결국 자녀가 스스로의 인생을 선택하고 책임질 기회를 박탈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까봐 두려워하며 자신의 진정한 열정을 포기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중과 함께 가라. 그러나 군중이 가는 길을 가지는 말아라. 이 말은 자녀의 인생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부모의 역할은 자녀가 스스로의 길을 찾아 나설 수 있도록 돕는 것이지 길을 대신 선택해주거나 억지로 밀어넣는 것이 아닙니다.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닌 독립적인 인격체임을 인정하고 그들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는 침묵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자녀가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이 부모에게는 고통스럽겠지만 오히려 그것이 자녀에게는 더 큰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을 통해 자녀는 스스로 일어서는 법을 배우고 진정한 의미의 독립적인 삶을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욕심과 집착을 드러내는 대신 자녀의 선택을 믿고 멀리서 묵묵히 응원해주는 침묵은 자녀에게 가장 큰 용기와 힘이 될 것입니다. 자녀가 스스로의 삶을 자유롭게 만들어갈 수 있도록 부모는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그들의 성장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현명하게 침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자녀에 대한 끊임없는 비판과 판단에 대한 침묵입니다. 우리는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때로는 너무 많은 비판과 판단을 쏟아붓곤 합니다. 시험 성적이 조금만 떨어져도, 친구와 사소한 다툼이 생겨도, 혹은 작은 실수를 해도 부모는 잔소리를 늘어놓고 비난합니다. 너는 왜 이렇게 됐니? 옆집 아이는 잘하던데 너는 왜 그러니? 이런 말들이 부모에게는 순간의 감정, 표현일지 몰라도 아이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깊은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자녀가 며칠 밤샘 고민 끝에 어렵게 선택한 대학교 전공에 대해 부모가 그 전공은 미래가 없다고 단정하거나 내가 그걸 해서 뭘 할 수 있겠느냐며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비판은 자녀의 의욕을 꺾고 새로운 도전을 주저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선택에 대한 확신마저 흔들리게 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비판과 판단은 자녀의 자존감을 훼손하고 부모와의 관계를 악화시키는 주범이 됩니다. 자녀는 부모의 비판적인 시선 속에서 자신감을 잃고 스스로의 가치를 의심하게 되며 결국에는 부모 앞에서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주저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독일의 염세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견해에 너무 많은 가치를 부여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은 자녀에게도 깊이 새겨들어야 할 조언입니다. 부모는 자녀의 완벽함을 요구하기보다 그들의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긍정적인 피드백과 격려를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잔소리 대신 따뜻한 지지와 칭찬으로 자녀의 마음을 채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스스로의 문제점을 인지하고 개선할 수 있도록 돕되 끊임없는 비판으로 자녀의 성장과 독립적인 사고를 저해하지 않는 현명한 침묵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부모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과 불평에 대한 침묵입니다. 부모도 사람인지라 힘들고 지치는 감정을 느끼고 때로는 세상에 대한 불평을 털어놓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의 부정적인 감정과 불평은 자녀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어 불안감을 조성하고 그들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직장에서 겪은 극심한 스트레스나 사회 전반에 대한 비관적인 시선을 자녀 앞에서 끊임없이 토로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부모는 그저 힘든 마음을 털어놓고 싶었을지 모르지만 자녀는 세상을 부정적이고 예측할 수 없는 힘든 곳으로 인식하게 될 수 있습니다. 부모의 걱정과 불안이 자녀에게 전염되어 자녀 또한 불안해지고 미래에 대해 비관적인 시각을 갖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면 자녀는 점차 부모의 감정을 자신의 책임으로 여기거나 세상에 대한 무기력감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 앞에서 가능한 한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힘든 감정을 자녀에게 짐 지우기보다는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고 긍정적인 면을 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부모도 인간이기에 힘든 순간이 있습니다.
이때는 현명하게 자신만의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필요하다면 배우자나 믿을 수 있는 친구에게 털어놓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들을 자녀 앞에서 무분별하게 쏟아내는 것은 자녀의 정서 발달에 장기적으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이야기하는 것이 자녀에게는 그 어떤 교훈보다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부모의 부정적인 감정은 침묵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자녀를 감싸 안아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네 번째는 과거의 후회와 잔소리에 대한 침묵입니다. 부모는 살면서 수많은 후회와 실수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후회를 자녀에게 반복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끊임없이 잔소리하고 과거의 이야기를 반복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젊은 시절 충분히 공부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며 자녀에게는 무조건 좋은 대학에 가야 한다고 강조하고 끊임없이 학업에 대한 압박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특정 직업을 선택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며 자녀에게는 무조건 그 직업을 선택하라고 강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과거의 실수나 실패에 대한 후회와 잔소리는 자녀의 발전을 저해하고 오히려 죄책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부모의 후회는 자녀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자녀는 자신의 선택이 부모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할까봐 두려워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부모의 후회를 자신이 대신 만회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에피쿠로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거는 돌이킬 수 없으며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만이 우리의 것이다. 부모는 과거의 후회에 얽매이기보다는 자녀의 현재와 미래를 격려하고 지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과거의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돕되 후회와 잔소리로 그들을 억압하거나 죄책감을 심어주지 않아야 합니다. 물론 부모의 경험은 자녀에게 소중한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교훈을 잔소리 형태나 후회를 앞세운 강요의 형태로 전달하기보다는 자녀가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옆에서 조용히 지켜봐주는 침묵이 필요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후회가 아닌 지지와 격려 속에서 더욱 단단하고 주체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불필요한 충고와 의견에 대한 침묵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세상의 모든 지혜를 동원해서라도 가장 먼저 해결책을 제시하고 싶어 합니다. 이는 자녀를 사랑하는 자연스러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행동이지만 불필요한 충고나 의견은 자녀의 독립성을 저해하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키울 기회를 빼앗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자녀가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진로 문제로 친구와 갈등을 겪고 있을 때 부모가 자녀의 이야기를 충분히 듣지도 않고 즉시 개입하여 친구 관계를 끊으라고 조언하거나 특정 진로가 아니면 안 된다고 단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모의 의도는 자녀가 상처받지 않고 바른 길로 가기를 바라는 것이지만 자녀는 스스로 갈등을 해결하고 자신의 진로를 탐색하는 방법을 배울 기회를 잃게 됩니다. 프랑스의 교육학자 장 자크 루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에게 가장 좋은 교육은 가장 적게 방해하는 교육이다. 이 말처럼 자녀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결정하는 과정을 통해 비로소 진정한 어른으로 성장합니다. 부모는 자녀가 도움을 요청할 때만 신중하게 조언을 제공하고 그 외의 경우에는 침묵하며 자녀의 독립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믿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자녀가 위험한 상황에 처하거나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 어려운 심각한 경우에는 부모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소한 문제에 대해 부모가 나서서 해결하려 하거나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것은 자녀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할 기회를 충분히 제공하고 그들의 선택을 존중해주는 침묵이야말로 진정한 교육의 시작입니다. 여섯 번째는 부모 자신의 비밀과 고통에 대한 침묵입니다. 살면서 부모는 자녀에게 말할 수 없는 비밀이나 깊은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인간관계의 복잡한 고민, 혹은 개인적인 아픔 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이러한 비밀과 고통을 자녀에게 굳이 모두 털어놓는 것은 자녀에게 심리적인 부담을 주고 그들의 순수함을 흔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젊은 시절 사업 실패로 인해 막대한 빚을 지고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리고 현재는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때 부모가 그 모든 고통을 자녀에게 너무 상세하게 이야기하거나 그때의 감정을 그대로 전달하려 한다면 자녀는 부모의 고통에 대한 죄책감과 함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부모는 힘든 상황을 공유하고 싶겠지만 자녀는 감당하기 어려운 무게를 짊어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자녀가 충분히 성장하여 성인이 되었을 때 어느 정도는 공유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가 아직 어리거나 스스로 감당하기 힘든 심리적 상황이라면 부모는 현명하게 침묵을 선택해야 합니다. 독일의 위대한 철학자 이마누엘 칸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고통을 짊어져야 할 때 다른 사람에게 그 고통을 짐지우지 말라. 이 말은 부모로서 자녀에게 가져야 할 마음가짐을 잘 보여줍니다. 부모는 자신이 겪었던 상처를 굳이 이야기하지 않고 침묵 속에서 자녀에게 안전하고 안정적인 심리적 공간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자녀가 외부의 고난 속에서도 삶의 중심을 지키고 자신감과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돕는 가장 큰 배려이자 진정한 사랑의 행위입니다. 부모의 고통을 숨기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자녀의 온전한 성장을 위한 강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죽는 순간까지도 자식에게 침묵해야 할 6가지 이야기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녀의 삶에 대한 부모의 욕심과 집착, 자녀에 대한 끊임없는 비판과 판단, 부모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과 불평, 과거의 후회와 잔소리, 불필요한 충고와 의견, 그리고 부모 자신의 비밀과 고통입니다. 이러한 침묵은 단순히 말을 아끼는 것을 넘어 자녀를 진정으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부모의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더 큰 가르침이 되고 자녀의 인생을 지켜주는 든든한 울타리가 될 수 있습니다. 스위스의 시인이자 소설가인 헤르만 헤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말을 아낄 때 비로소 진실이 시작된다. 자녀를 향한 부모의 진실한 사랑은 때로는 말을 아끼고 그들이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묵묵히 지켜봐주는 침묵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자녀 양육에 작은 지혜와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을 선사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철학의 울림이었습니다.